안녕하세요. 이은율의 파티파티 채널의 이은율입니다. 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다고 그랬더니 제 초등학교 다니는 조카가 이거 꼭 하라고 그랬거든요. 네. <clears throat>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아, 오글거려. 네, 저의 채널은 주로 요리와 와인, 그리고 파티가 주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에는 플레이팅까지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 첫 영상이니만큼 제 소개를 해야겠죠? 저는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간간히 음원을 발매하고 있고 씨에프에도 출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뮤지컬 배우가 왜 노래가 아니라 요리와 와인이냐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사실 제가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기 전엔 호텔리어가 직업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때 눈여겨봤던 요리, 교육받았던 와인, 그리고 테이블 세팅이 제 관심사였는데요. 그런 것들을 좀 즐겨 했기 때문에 지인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제가 만든 요리를 나눠 먹는 게 제 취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요리 사진들을 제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종종 올리는데, 어, 지인들이 그럼 쿠킹 클래스를 한번 열어줘라, 아니면 레시피를 공유해달라라는 어, 얘기를 많이 듣곤 했습니다. 저는 배우이지 요리 전문가도 아니고 푸드 스타일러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처럼, 어, 그냥 요리 초보들이 누구나 쉽고 편하고 빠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즐겁고 맛있게 파티를 즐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와인과, 어, 요리의 마리아주를 공유하고자 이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어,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또 제가 노래하는 영상도 언젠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께 오늘 소개할 요리는요, 명란고명 저수분 수육입니다. 어, 첫 번째로 음, 마켓컬리에서 구입한 에어프라이용 삼겹살 부위거든요. 어, 저는 마트에 갈 시간이 잘 없어요. 특히나 직장 다니시는 우리 워킹맘들 더더군다나 그러시죠. 그럴 때 편하게 주문할 수 있는데 삼겹살 부위가 저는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삼겹살 부위로 에어프라이용이라서 좀 두툼하게 쓸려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구입해봤고요.
근데 보통 수육, 보쌈 그러면 물에 삶는 고기를 생각하시거든요. 그러면 영양소 파괴가 많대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주로 이용하는 건 이런 무쇠 주물 냄비예요. 수분을 거의 이용하지 않고 하는 요리라서 첫째 식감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어, 영양소 손실이 되게 최소화되겠죠. 그러면 먼저 뚜껑을 열고 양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네, 양파는 반으로 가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거를 세로라고 해야 되나 가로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한번 썰어 볼게요. 네, 제가, 제가 요리하는 거에서 가장 큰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요. <laughs> 칼질을 못해요. <laughs> 칼질이 서툴러서 참 그게 칼질은 따라하지 마세요. 더 잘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예요. 그래서 냄비 모양에 맞게 양파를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서 안 맞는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반을 썰어서 채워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과. 사과 깨끗이 세척하셔야 돼요. 오랫동안 이게 열이 뿜어져 나오니까. 그래서 사과는 먹을 건 아니지만 요런 좀 지저분하다 싶은 부분, 이 속까지 요런 부분들은 좀 도려내 주시고 약간 도톰하게, 양파보다는 조금 얇게 썰어서 양파 위에 올릴 거예요. 사과는 반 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보통 요리할 때 반 개 정도 쓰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고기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 요런, 어, 버터나이프나 아니면 조그만 숟갈을 이용해서 된장을 바-, 바르실 때, 아, 이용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퍼서 제가 이건 크게 두 스푼을 된장을 준비해 봤거든요. 근데, 어, 고기의 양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 삼백 그램 정도면은 한 숟갈 반이면 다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고기 올릴 때 주의하실 점은, 어, 삼겹살 부위 보면은 위에가 이렇게 비계가 있잖아요. 비계가 위를 향하게 이렇게 올려놔 주셔야 해요. 네. 마찬가지로 얘는 사실 비계가 많지 않다. 하지만 이렇게 위에 잘 올려놔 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고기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계 부분이 위로 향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아까 대파를 준비했잖아요. 어, 냄비 크기에 맞게 잘라서 구석구석 채워주시면 돼요.
네, 여태까지 아주 쉬웠죠? 그 다음에 월계수잎. 월계, 요 정도 양이면 월계수잎 큰 거? 이 정도 사이즈? 한 네 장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 둘, 잘 이불 덮듯이 덮어줘요. 얘야말로 잡내를 잡는 일 등 공신이죠. 어, 이거 조금 작은 걸로 하나만 더 할게요. 요렇게 해서 그 다음 아까 소개 안 드렸는데 이렇게 통후추를 갈아주시면 풍미가 더 좋아지거든요. 한번 입자를 좀 굵게 해서 위에 한 살짝만 후추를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냄비를 인덕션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인덕션을 사용하는데요. 집에서 하이라이트나 가스레인지 다 상관없습니다. 어, 이 무수분, 저수분 수육이라고 하니까 너무 겁나시죠? 무쇠 냄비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음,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 처음에 성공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주 조금씩만 이 가장자리에다가, 아, 진짜 조금만 넣어볼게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불 조절이거든요. 처음에 어, 인덕션을 켜고 중불에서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 어, 자, 중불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그리고 약불로 나머지 한 십 분 정도를 더 익혀볼게요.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젓가락으로 <laughs> 찔러보면 되죠. 네. 일단 저는 사십 분 후에 에, 상태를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최대한 안 여는 게 관건이긴 한데 시간이 조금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 비린내 하나도 안 나. 그 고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 누린내. 그러면 우선 고추를 썰어 볼게요. 고추 끝은 뭐 농약이 맺힌다고 해서 버린다고 어른들이 예전부터 그랬어요. 저는 그냥 풋고추를 준비했어요, 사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청양고추 좋아하시죠? 저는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요. 다져 볼게요. 명란하고 잘 섞일 수 있도록. 어, 이제 명란을 한번 넣어 볼게요.
저염 명란으로 하는 아, 이유는요, 보통 명란이 짜요. 그리고 왜 양념이 좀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저염 명란이라고도 하고 백명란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얘를 껍질을 살짝 벗겨야 돼요, 우선. 자, 껍질하고 알하고 분리되는 거 보이시죠? 맛술 한 숟갈. 맛술은 이런 좀 비린내를 잡아주겠죠? 그다음에 일 대 이 비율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참기름 하나, 음, 두 숟갈 넣을게요. 그래서 이걸로 살살살살 비벼. 음, 아, 너무 맛있는 냄새. 자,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 이제 고기가 다 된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뭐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젓가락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 <laughs> 탔어요? 이게 저희 집 인덕션이 아니라 저희 집은 삼성을 쓰는데 이 화력이 십이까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오, 육이면 중불일 거라 생각했는데 얘는 구가 최고네. 아, 삼, 사로 했었어야 됐나 봐. 하지만 재료는 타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탄 냄새도 안 들어갔어요. 우, 푹푹 들어가. 그럼 완전히 익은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도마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거 주물 냄비 뜨거우니까 이렇게 조심히 냄비 받침을 위에다가 올려놓고 음, 한번 고기를 꺼내서 썰어 볼게요. 네. 음, 자, 오, 확 퍼지지 않고 식감 진짜 쫀득하거든요. 이 칼을 썰 때 바로 느낄 수 있어. 혼밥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마켓컬리에서 파는 이 에어프라이용 삼겹살 삼백 그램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살짝 살짝씩 겹쳐놔야 예쁘게 보이는 거 아시죠? 그리고 아까 준비해 놓은 이 명란 고명을 위에 올려놔줍니다. 그렇게 짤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남은 것들은 조그만 볼에 옮기셔서 같이 이렇게 서빙해 놓으면 또 요게 또 싱겁다 하시는 분들은 더 첨가해서 드실 수 있으시겠죠? 네.
짠! 이렇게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아, 한번 이렇게 세팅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과연 이런 수육과 돼지고기와 어떤 와인이 어울릴지 제가 이마트에 가서 와인을 좀 추천을 받아봤습니다. 어, 이건 이태리 와인인데요. 한번 이마트에 근무하시는 소믈리에가 어떻게 이 와인을 추천해 주셨는지 한번 자료 화면 보시겠습니다.
거든요. 얘네들도 토스카나 지역 와인인데 가격 대비 얘네도 괜찮아요.
음.
지금 행사에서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얘네도 산지오베제랑 까베르네 슈비뇽 블렌딩이세요.
산조베제가 품종 자체가 좀 신맛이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네, 신맛이 나는데 까쇼가 같이 뒷받침해줘서 얘네가 산미가 막 이렇게 많지는 않고 빌라 안티노리 정도의 산미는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얘가 이만 이천 원? 얘 가격은 좋네. 토마시에서 나온 거예요?
네, 토마시에서
오. 근데 토마시라도 제가 이거 먹어봤거든요?
단맛 있는 베네토 지역. 네, 걔네, 걔네 단맛이 있는 애들.
이게 너무 실망했어요. 에, 아, 그래요? 이 정도?
그러니까 쟤네도 베네토 지역이랑 토스카나 지역으로 나뉘거든요.
음.
근데 얘네는 토스카나 지역이에요. 그 그라티시오를 드신 거예요?
음. 네. 아, 그러니까 이 토마시의 아마로네 뭐 이렇게 라인 먹다가 얘가 좀 저렴하게 나와서 먹었는데 좀 실망을 한 케이스.
네, 그라티시오. 아, 그죠.
<laughs> 그러니까 얘도 실망을 하지 않을 것 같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잘 보셨죠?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어, 와인이기도 해요. 이태리 와인을 제가 왜 좋아하냐면 이태리 와인의 특징이 한 가지의 품종만 가지고 만들기보다는 음, 여러 개의 품종을 좀 블렌딩해서 사용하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풍미, 아로마가 좀 풍부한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이태리 와인을 좋아하는 편이고요. 이 와인은 어, 산조베제 육십 퍼센트, 까베르네 소비뇽이 사십 퍼센트가 블렌딩이 됐다고 해요. 이 산조베제가 이태리 토착 품종인데 좀 어, 산미가 좀 높은 게 특징이거든요. 근데 제가 산미가 좀 튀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 적당히 한번 블렌딩이 돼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 접하는 와인인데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 뚜껑은 이렇게 뚜껑 딴, 전문 따는 게 있어요. 이런 걸로 딱 이렇게 따면 깔끔하게 이렇게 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와인을 잘 못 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와인 이 스크류의 뾰족, 가장 뾰족한 부분을 정중앙에, 코르크 정중앙에다가 손으로 꾹 눌러요. 누른 다음에 세워요. 그런 다음에 얘를 힘을 주어서 돌립니다. 음, 저도 옛날에 호텔에서 일할 때 지배인님한테 이거 와인 못 딴다고 굉장히 혼나면서 배운 거예요. 그래서 들어 올려요. 그러면 한 번에 저는 이제 거의 뭐 와인 따는 건 선수죠. <laughs> 한번 따라 볼게요. 와인은 절대 이렇게 잔에 닿게 따르지 마세요. 이건 레드 와인 잔이거든요. 마지막 돌려서 그럼 거의 흘림 없죠? 어. 레드 와인 잔은 밑에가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위에가 좁죠. 어, 이 풍미를 좀 가둬놓기 위해서 밑에보다는 위에가 좁은 게 레드 와인의 특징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음, 과실향이 엄청 풍부해요. 네, 이렇게 해서 맛있는 수육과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